오늘의 컨텐츠, 여섯 명의 영웅 중 에이아이는 단 한 명 에이아이를 찾아라 입니다. 과연 여섯 명의 영웅 중 진짜 옴닉은 누구일지, 아니면 나머지 다섯 명의 사람은 누구일지 여러분들이 한번 관전을 하시면서 맞춰보는 컨텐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할게요. 전장은 네팔 전장이고요. 블루팀에 있는 여섯 명의 영웅 중에 단 한 명의 영웅만이 AI 봇 옴닉입니다. 오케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다들 양팀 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후보 제냐타, 두 번째 후보 아나, 세 번째 후보 맥크리, 네 번째 후보 자리야, 다섯 번째 후보 리퍼, 그리고 여섯 번째 후보 가장 먼저 죽은 로드호그입니다. 너무 혼자 무리하다가 죽었는데 과연 옴닉일까요, 사람일까요? 그리고 두 번째 후보 자리야도 다 죽은 상황입니다. 오케이, 매의 눈으로 지켜봐 주세요. 일단은 오, 레드팀이 승리한 상황. 첫 한타는 꾸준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오, 일단은 앞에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로드호그가 어, 좀 뭔가 되게 무빙하면서 저렇게 쏜다고요? 리퍼는 망령화 쓰면서 왔습니다. 그리고 오자마자 다들 죽어나가고 있는데, 일단은 아나, 자리야, 리퍼가 살아남으면서 거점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다들 한타가 끝난 후 음, 너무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과연 이 가만히 있는 영웅들은 옴닉일지 에이아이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리퍼가 왔고요. 호그도 도착했습니다. 오, 자탄을 썼는데, 오케이, 뒤에 자탄이 묶이면서 아무도 안 묶여서 블루팀이 약간 한타 유리하게 가져갈 것 같은데, 오, 레드팀이 다시 갖고 오고 있는데 이 와중에 시체들 널브러져 있습니다. 다시 레드팀이 한타 이겼고, 과연 이 시체들 중에 진짜 옴닉은 존재할 것인가? 레드팀 여섯 명은 전부 다 에이아이입니다. 일단 말씀드리자면은 어 연기를 잘해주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수월한 분들이? 어, 어 일단은 에이아이 쪽에서 레드팀 쪽에서 석양을 땡긴 상황. 어 근데 로드호그가 그랩을 했고요. 맞석양 맥크리가 땡겨줬고요. 이 와중에 서로 리퍼 궁극기 써줬습니다. 제냐타는 초월을 쓴 상황. 그리고 리퍼가 망령화 풀리자마자 오케이, 블루팀 쪽에서는 전부 다 포커싱해서 잡았습니다. 일단 맥크리가 합류하러 오고 있고요. 일단은 궁극기 교환이 많이 이루어졌는데 이 궁극기 교환되는 타이밍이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는 판이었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현재 다들 있을 거예요. 어, 이 영웅이 아직 에이아이 같은데, 어, 이 영웅이 사람 같은데, 과연 누가 진짜 에이아이일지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타는 계속되고 있고요. 로드호그가 그랩을 해서 아나를 잡은 상황. 그리고 아나님은 죽었고요. 맥크리님도 총 쏘다가 죽은 상황이고, 자리아와 로드호그만이 남아있는데, 오, 일단은 로드호그는 <laughs> 슈퍼 빡겜을 하고 있는데요. 자리아님이랑 탱커 두 명에서 지금 이 게임을 이겨보겠다고 계속 빡겜을 하고 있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옴닉을 찾아라입니다. 게임을 이기기 위한 컨텐츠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듣고 있나요, 사람분들? 다음은 리퍼가 왔습니다. 그리고 젠야타는 로드호그한테 조화를 걸어놓은 상황이고, 맥크리도 합류했어요. 일단 젠야타의 개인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화는 로드호그한테 걸어놓고 부조화는 안 걸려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아나 한번 지켜보도록 하... 아나는 잡을 때마다 죽네요. 리퍼가 궁극기를 썼는데 방벽은 없었는지 일단은 그냥 죽었고요. 상대 리퍼 궁극기에 오고 있는 장면들까지 살짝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맥크리 가다가 끌려 죽었고요. 어, 야타 혼자 돌아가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독단적 행동을 하고 있는 젠야타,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은 거점 쪽으로 뭉쳐서 가고 있는 중. 자탄으로 묶었고요. 오, 사인궁이 들어갔는데 사인궁을 묶은 자리아는 과연 옴닉일까요? 사람일까요? 그리고 뽕리퍼 연계까지 한다고요? 가능한 건가요? 에이아이들끼리? 오, 이거 살짝 헷갈리는데요? 그리고 젠야타가 한타가 끝나자마자 초월을 썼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가 끝났는데 이 라운드 지켜보러 가도록 할게요. 이 라운드 시작됐고요. 이제 양팀의 거점에서 몰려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후보를 한번 한 명씩 지켜보도록 할게요. 오고 있고요. 이 첫 번째 후보 젠야타, 두 번째 후보 아나, 세 번째 후보 맥크리, 네 번째 후보 자리아, 다섯 번째 후보 리퍼, 여섯 번째 후보 로드호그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한타가 시작됐고요. 로드호그가 그랩을 끌었지만 같이 죽은 상황. 거점 쪽에 남아있는 세 명은 아나, 리퍼, 자리아 세 명의 영웅입니다. 다음 한타도 계속 지켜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다 합류한 상황이고요. 다음 한타가 이렇게 되면 진행되겠죠. 자리아는 시작하자마자 죽었고요. 젠야타님은 부조화 걸려서 죽은 상황. 오, 아 근데 에이아이 그 거점 쪽에 남아있던 세 명이 먼저 잘리는 바람에 어, 레드팀이 다음 한타는 쉽게 가져왔어요. 한타는 오 이제 입구 컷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들도 거점 쪽에서만 싸우진 않나봐요. 레드팀 여섯 명 모두 에이아이거든요. 근데 나와서 두 명 잘렸어요.
이렇게 되면 블루팀이 한타를 가져오게 될 것 같은데 이 이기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한타를 갖고 오게 될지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할게요. 조아는 맥크리한테 현재 달려있는 상황. 로드호그는 가장 먼저 죽었고요. 오케이, 자리아는 뒤늦게 합류하고 있습니다. 거점 쪽에 남아있는 영웅들은 맥크리, 아나, 리퍼, 젠야타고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오, 과연 이 중에 옴닉이 있을지, 이 중에 과연 사람들만 존재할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에서 또 무리하다가 역으로 이제 레드팀이 한타를 갖고 오고 있습니다. 약간 이게 양상 계속 비슷한 것 같아요. 한 팀이 이겨놓으면은 그 나머지 사람들이 앞으로 나가서 잘리고, 한 팀이 이겨놓으면 또 나머지 사람들이 앞으로 나가서 잘리고, 이렇게 해서 또 앞에서 나온 레드팀 리퍼가 먼저 잘리고 시작하겠죠. 어, 로드호그가 지금 뒤에 있는 자리아를 밀쳐주면서 견제하면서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나가 합류하고 있는데 아나랑 로드호그 마주친 상황. 수류탄은 본인한테 쓰고 수면총은 빗나갔어요. 그리고 거점 쪽에서 젠야타의 초월이 한타가 끝나고 나서 뒤늦게 써졌습니다. 과연 거점 쪽에 남아있는 이들 중에 에이아이가 있을지, 아니면 거점 밖으로 나간 이들 중에 에이아이가 있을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상황. 그리고 거점 쪽에서 상대 레드팀 로드호그의 자리아의 시체가 이렇게 남아있고요. 마지막 한타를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죠. 일단 로드호그가 방금 아나를 끌어서 아나는 잡아버렸어요. 손살같이. 어, 자리아가 셀프 방벽을 방금 쓴 게 보였죠. 그리고 아나 뽕이 로드호그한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오, 원래 이렇게 뽕 호그를 연계를 하나요? 에이아이들은 뽕 받았다고 과연 궁극기 연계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타가 끝나고 나서 석양을 땡긴 상황. 석양으로 잡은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레드팀의 나머지 영웅들이 정리가 되고 추가 시간에 진입했습니다. 마지막까지 과연 누구일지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총 이 라운드를 지켜봤고요. 과연 이 여섯 명의 영웅 중에 진짜 에이아이는 누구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명의 영웅 에이아이만이 저 비행기에서 나올 거고요. 한번 지켜봅시다. 과연 결과는 누구였을까요? 정답은 로드호그였습니다. 와우! 진짜 연기 잘해줬는데요, 그죠? 맞추신 분 있습니까? 반전의 반전. 그 누구도 당연히 사람이라고 예상했던 그 영웅 로드호그가 바로 옴닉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와, 엄청난 연기력 보여드리고 있어요. 보셨습니까? 지금 사람이 진화하고 있는 건지 옴닉이 진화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결과는 옴닉은 에이아이 로드호그였습니다. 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확인.
대기실로 돌아오기. 정답은 로드호그 고수였습니다. 이번 판은 진짜 소름이었다. 다들 연기 잘해주셨죠? 와, 이거는 근데 로드호그가 연기를 잘한 건지, 어, 로드호그가 사람인 척 연기를 잘한 건지, 사람분들이 옴닉인 척 연기를 잘한 건지 보면서 저도 헷갈렸어요. 내가 순간 로드, 로드호그로 내가 해놓은 거 맞나 싶을 정도로.
소름 오소소소.
아, 리퍼님이 연기를 잘해줬어요. 와, 리퍼님이 누구였습니까? 반나비님께서, 와, 이제 이 저분 경쟁전 가서 내가 옴닉인지 헷갈려가지고 옴닉처럼 플레이하다가 브론즈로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자리야님은 누구셨나요? <laughs> 아, 오지의 맙소사님이 자리야님이었어요? 어, 자리야 주는 방벽 칼 같았다고 합니다. <laughs> 오케이, 발연기 아주 좋았어요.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어, 시청자분들도 맞추는 맛이 있어야 돼요. 시청자분들께 어, 저 사람은 진짜 사람이다, 저 영웅은 진짜 사람이다 라는 재미를 제공해 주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너무 다 헷갈리면은 이게 여러분들 시험을 볼 때도 너무 어려우면은 포기하게 돼요. 근데 약간 희망이 보여야 돼요. 일 번부터 육 번의 어떠한 객관식 문제 중에 어, 이거는 진짜 아닌데 이렇게 지워나가는 맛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맛을 제공해주신 자리아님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